안녕하세요. 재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이 소단을 필요 없, 없을 것 같은 <laughs> 그런 그런 재료들로 한번 액체괴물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. 먼저 준비물은 물풀, 이, 근데 이 액괴는 만드는 영상 올렸거든요. 지금 이 층, 이 층인가? 이 층 액괴 같은 걸로 올렸어요. 저 은빛 액괴라 올렸습니다. 재리 은빛 액괴 쳐보세요. 일단은 준비물은 물풀, 액괴, 그 다음에 저을 것과 이렇게 섞을 통, 안에 들어있는 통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근데 먼저 제가 만들다가 했는데 이거는 뭐냐면, 이건 뭐냐면 물에다가, 물에다가 이 액괴를 넣고 섞은 후 그다음에 물풀 넣고 소다를 넣었는데 안 뭉쳐가지고 이 편으로 됐네요. <laughs> 일 편이 이 편으로 돼버렸습니다. 으아. 얘 아까 그 보여드렸던 액괴 있죠? 그거를 얘만큼 완전 개미의 식량만큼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섞어줄게요. 아이스, 이거 출처 아이스 마카롱입니다. 으. 와, 이제야 뭉쳐요. 이제야 뭉치네요. 지금 현재 이렇게 됐습니다. 좀 그 뭔가 묽어지는 느낌과 일단 뭉쳐요. 우와, 뭉친다. 근데 이게 타고 절대 좋은 건 아니에요. 계속 넣, 계속 넣어야 탱글거림이 진짜 많거든요. 우와.
이만큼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. 뭉칠 때까지 넣으시면 안 되고, 아까는 뭐 뭉칠 것 같다, 뭉, 뭉칠 것 같다, 그럴 듯, 그럴 듯 할 때까지 넣어주면, 아이, 에이코, 잠시만. 갑자기 넘어져가지고. 일단 이렇게. 근데 아니, 이렇게 일부러 떨어뜨렸어요. 또 얘네들 왜 이러냐. 아까는 잘 또 안 그러더니. 일단 이렇게 되었으면 일단 이렇게 뭉치실 거예요. 뭐 이제 뭉, 막 이제 안 뭉친다 그러시면 소다 조금 넣어도 되겠죠. 근데 저는 지금 현재 뭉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안 넣어도 될 듯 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는데요. 네, <clears throat> 다음 영상 네, 올리겠습니다. 안녕.